학교 갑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너무 피곤해서 아침에 운동 못 갔고요. 점심시간에 지금 잠깐 내려가서 자고 올라 그랬는데 지하에 자리가 없다 그래서 어차피 오늘 3시에 또 놀이 수업하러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비타민 먹고 버텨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산 건 아니고 친구가 준 건데 액상 비타민이거든요. 근데 지난번에 2개 줘가지고 한 번 먹었을 때 꽤 효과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자는 것도 피곤할 때 필요할 수 있지만 제가 생각해보면 요새 또 밤에 비타민 잘 안 챙겨 먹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피로가 더 누적되고 잘 안 풀리나 싶어서 비타민 먹고 힘내서 남은 하루 살아보겠습니다. 진짜 공휴일이 없으니까 한 주가 너무 <laughs> 길지 않나요? 이제 수요일이란 게 믿기지 않아. 이대로 크리스마스까지 버텨야 돼요. 할 수 있어요. 늘상 지금 몇십 년을 그렇게 살아왔는데 해야죠. 아무튼 비타민 먹고 힘내볼게요. 다들 좋은 수요일 오후 되세요. 그럼 안녕. 뿅.
어떤 색이 될까요? 빨간색이 될까? 아니면 다른 색으로 바뀔까?
스테이크 속에 파스타도 있어요. 냠! 운동.
불 나는 거 아니야?
헤헤.
아, 중간중간 끊으면? 아, 몰라. 뭐지?
저는 이제 집에 갑니다. 지금 시간 9시 30분. 피곤해요. 집 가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고 내일을 맞이해보겠어요. 내일 근무는 아닌데 내일도 그냥 학교 와서 공부하려고요. 다들 남은 한 주 화이팅 하세요. 좋은 밤, 굿밤, 뿅. 이히! <laughs> 안녕하세요. 토요일 아침이고요. 어제 뻗었고 그러다 갑자기 머리 염색했고 학교 갑니다. 안녕하세요. 9시 20분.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제는 뻗어가지고 학교에 오늘 왔습니다. 오늘 9시 반부터 워크숍 지금 들어야 돼요. 근데 원래 집에서 들으려고 하다가 집에서 들으면 분명히 늘어질 거고 그럴 것 같아서 학교로 왔어요. 학교에서 듣고 할 일 좀 하고 오늘의 저의 거창한 목표는 워크숍이 3시 끝나거든요. 조금 할 거 하고 늦어도 4시 반까지는 집에 도착하게 해서 옷 갈아입고 운동 갔다가 저녁에 씻고 또 공부하는 그런 일정. 화이팅 해볼게요. 네, 이 와중에 저희 집 앞 반찬 가게가 일찍 열더라고요. 그래서 목요일에 버스 시간 촉박해서 옥수수 못 샀고 어제는 또 집콕하느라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또 옥수수 사왔습니다. 진짜 크죠? 그래서 먹고 열심히 하루를 살아볼게요. 그 와중에 어제 밤에 갑자기 급발진해서 머리 염색한 게 너무 웃기지 않나요? 전 제 스스로가 참 웃겨요. 그렇게 저녁까지 이제 뻗어 있다가 갑자기 막 거의 한 9시에 집에서 낄짝낄짝 유튜브로 운동하고 염색하고 또 그 와중에 해야 될 공부는 안 하고 뭔가는 하고 자야 될 것 같아서 스페인어랑 영어 회화 공부하고 그러고 잤습니다. 오늘은 해야 될 걸 먼저. 지금 다음 주 일정이 좀 꼬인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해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주말이라 우선 메일 보내놔야죠. 어떻게든 다 되겠죠. 여러분은 좋은 주말 보내세요. 저는 내일 시험이 있어서 그러니까 원래 막, 이번에 못 보면 내년에 또 다시 보면 되지라고 했는데 어떻게든 또 공부한 거 물론 제가 막 엄청 미친 듯이 공부하진 않았지만 또 기왕 한 거 좋은 결과 한 번에 내면 좋으니까 오늘 하루는 열심히 그렇게 해볼게요. 저는 토요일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생산성 있는 Productive Saturday. 여러분은 꿀같은 휴일 보내시길 바래요. 그럼 안녕. 뿅. 저녁 먹고 힘내기. 호호. 짜잔. 맛있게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시험 보고 왔고요. 결과는 저도 모르죠.
만약에 이번에 안 붙으면 내년에 다시 봐야지. 그런 마음으로 보고 왔어요. 아, 일주일만 더 열심히 공부할걸. 후회도 늦지 않죠. 근데 사실 또 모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험 문제가 오늘이랑 똑같이 나왔을지는 모르는 거니까. 아무튼 뭐 할 수 있는 선 내에서는 뭐 했고 됐어요. 12월에 결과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이제 잊고 이제 완전히 연구 모드로 이제 연구에 몰입하겠습니다. 거의 한 두 달, 두 달? 근데 우선 오늘은 좀 쉬고요. 원래는 이제 시험 보고 나서 아, 또 오늘 또 운동 가야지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힘이 들더라고요. 끝나고 나니까 피곤도 하고 배고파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샐러디에서 멕시칸 랩 주문하면서 늘 그 랩 하나만 주문하면은 최소 주문 금액이 부족해서 두 개 시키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그날 먹고 다른 건 그 다음날 먹고. 근데 또 이틀 연속 멕시칸 랩 먹으면 제가 질릴 수도 있으니까 스스로 이제 늘 멕시칸 랩이랑 시저 치킨 랩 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시저 치킨 랩 남은 거 먹고 이렇게 빈둥빈둥 쉬어보겠습니다. 그렇게 저의 주말은 끝이 나겠네요. 내일부터 또 열심히 한 주 사는 걸로. 여러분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날씨 아침에 좀 쌀쌀한 것 같더니 또 햇빛 있는 데는 엄청 따뜻하더라고요. 날씨 만끽하시고 이 좋은 가을날 잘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비 오는 화요일 아침이네요. <laughs> 저 맘모스 커피에서 사실 제가 주문한 거 처음이거든요. 근데 라떼가 어제부터 계속 이제 라떼 생각만 나서 어제도 라떼 마시고 오늘은 또 이제 반대편에 맘모스 커피 있어서 오늘 여기 또 가봐야겠다. 근데 어머 어찌 막 두유로 변경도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거의 막 식사처럼 마실 거니까 큰 거 시켜야지 했는데 저는 라지가 이렇게 큰 줄 몰랐어요. 1리터 아닌가요? 진짜 1리터, 1리터인가? 아, 매머드 커피. 왜 나는 맘모스? 맘모스는 빵 이름? 아무튼. 그래가지고 네, 오늘 하루 종일 뭐 배부르게 마시겠네요. 그 <laughs> 100% 된다고 했던 게 100%가 됐다가 다시 0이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사실 홧김에 이제 11월 첫째 주에 3박 4일로 여행을 갔다 오려고 막 호텔이랑 항공권 예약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현실이 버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주의를 전환할 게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원래 저는 여행 다니는 거 좋아하고 또 새로운 거 보고 나면은 또 기분 좋으니까 그 순간은. 근데 암튼 근데 이제 여행을 가는 거는 좋은데 그 순간은 행복한데 돌아와서의 나도 또 그 행복감을 유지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이 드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렇게까지 막 현실이 조금 버거워서 도망치고 싶어서 여행을 가는 건데 오히려 돌아오는 순간이 다시 나한테 너무 버겁게 느껴지고 배로 힘들게 느껴지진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월요일 어제 다 취소하고 그냥 현실을 살아야겠다. 현실 살고 대신 저녁에 사람들도 만나고 좀 신나게 지내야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요. 사실 약간 여러 가지 일들이 그냥 제 삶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감정적으로 좀 동요가 될 때도 있고 그런데, 근데 제가 또 하나 생각한 거는, 가끔 나 너무 힘들면 내 감정을, 그러니까 사실 내 감정을 마주한다는 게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일이잖아요. 특히 그게 약간 부정적인 감정일수록. 근데 저는 사실 그 고통을 감내하기 싫어서 약간 일부러 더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일부러 막 몸을 움직이는 게 그냥 막, 아, 주의를 전환해야지 이런 것보다는 일부러 내가 그래서 그 상황에서 해야 되는 거 딱딱딱딱 생각하면서 그렇게 머리를 돌리더라고요. 근데 그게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닌데 사실 사람이 결국 그 감정이 그렇다고 없어지는 건 아니고 마음속에 남아있다가 더 크게 돌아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좀 그런 모습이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내 안에 조금 아직은 그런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있구나. 그래서 감정을 마주하는 용기를 더 키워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요. 비도 오고 그런데 여러분께서는 어떤 한 주 보내고 계시는지는 모르겠네요. 그래도 이제 막 지난주만 해도 어떻게 이제 공휴일 계속 있다가 없는 한 주 보내려니까 더 막 힘들고 그랬는데 이제 또 사람은 쉽게 적응하니까 또 적응의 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주 그래도 또 다시 패턴 찾으시고 건강하고 활기찬 시간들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다음 주에 찾아올게요. 좋은 한 주 보내세요.